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그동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찰칵찰칵 시민DJ 이건숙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선글라스하고 어, 양산이 필수인 날이에요. 엄청 뜨겁거든요, 햇살이. 네, 오늘 어, 지속가능 발전의 소속 문화분과 김영희님과 그리고 최영수님의 신청곡이 도착해 있어요. 잠시 후 준비해 드릴게요. 음, 임팩트의 빛나 함께 들으면서 오늘 출발하겠습니다.
네가 빛을 잃을까 봐 너무 겁나 겁나.
네, 임팩트의 빛나 함께 들었습니다. 임팩트의 빛나. <laughs> 네, 오늘 정말 빛나는 날이고요. 꽃피어 좋은 날입니다. 이 세상 다 아는 날까지 서로에게 위안을 주는, 서로에게 행복을 주는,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따뜻함으로 기억되는 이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이기를. 지금의 당신과 나의 인연이 그런 인연이기를 기대해보며 금요일 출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하시죠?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즐거 금요일 찰칵찰칵 한껏 찍어보고요. 늘 한 곳에 앉아있거나 서 있어야 하는 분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자주 뭉치는 근육 운동도 하고 묶인 마음도 풀고 함께 있는 내 옆사람과 오랜 친구와 잠깐만이라도 만나 음악과 함께 차 한잔 즐겨보자고요. 좋은 점심 식사하고 차 한잔 즐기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시민DJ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입니다. 오늘 음악을 올려주실 정원준 피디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코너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너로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를 하고 싶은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좋은 내용이 담긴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오늘 첫 코너 시작할게요. 정동하의 사랑하면, 그리고 파니니의 브런치 같이 불러주는데 봄길을 불러주네요. 함께 들어요.
있어줘서 고마워.
네, 방금 들었고 파니니 브런치가 불러줬어요. 봄길, 그리고 정동하의 사랑하면 함께 들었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그러면 첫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네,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저희 포토스토리 포, 코너에서는 사진 디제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애청자님들의 작품들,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진 작품을 엄선해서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보며 감상하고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하면서 포토스토리를 멋지게 꾸며보자고요. 그럼 오늘의 포토스토리 함께 볼게요. 오늘의 포토는 봄빛이 완연한 멀리 서해 바다를 다녀왔습니다. 엊그제예요. <laughs> 천리포 수목원을 다녀왔어요. 예전에 기름이 유출되어서 바다가 까맣게 변했을 때 구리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이 가서 고생하고 고생해서 살려낸 바다죠. 천리포 수목원은 미국에서 귀화한 병갈 박사님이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부지를 구입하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해요. 척박한 천리포 해변의 부지에 거의 반생을 통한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여서 가꾸어 놓은 아름다운 정원이었어요. 이천 년에 국제 수목학회에서 서해안의 아름다운 해변의 경치와 잘 어울리는 천리포 수목원을 세계의 아름다운 수목원으로 선정했다고 해요. 특히 목련, 호랑가시나무, 동백나무, 단풍나무, 그리고 우리나라 꽃, 무궁화꽃 등의 집중적인 수집은 세계적으로 이름나 있, 있고요. 만 육천 그루 분류가 돼 있대요. 거대한 식물 가족이 천리포 바닷가에서 자리 잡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수목원 전문가 양성교육기관인데 산림교육센터 등의 다양한 역할을 통해서 세계 식물 보전 전략을 토대로 식물 다양성 보전과 관련 전문 인력 양성에 심혈을 기울이기도 하더라고요. 천리포 수목원의 민병갈 전 정원학교라는 이름하에 수목원 전문가 교육과정, 산림교육 전문가 양성과정, 천리포 아카데미 여러가지 체험 및 교육 프로그램들도 운영하고 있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목원으로 선정된 천리포 수목원에서 봄의 햇살을 받고 피어난 다양한 목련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올해가 세 번째예요. 이천십팔 년 천리포 수목원의 목련축제. 축제의 제목이 있더라고요. 목련빛 내 인생을 주제로 다양한 포토존을 또 만들어서 음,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었어요. 입장료가 좀 있습니다. 예, 일반 성인은 구천 원 정도, 그리고 기념품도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상업적이진 않았어요. 이번 주가 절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이 따뜻한 햇살 속에 가족나들이 한번 다녀오세요. 네. 우리 코타의 예뻐 죽겠어, 그리고 모노그램의 그 사람 노래 들으면서 사진 함께 볼게요.
예뻐 죽겠어. 내 가슴 속 안에 네가 있어. 하루 종일 내 생각에 잠도 못 자.
네, 코타의 예뻐 죽겠어, 그리고 음, 모노그램의 그 사람 함께 들었습니다. 봄날 오늘 너무 따뜻하고 어, 양산 꼭 나 쓰고 나오세요. 아직 안 나오신 분들 정말 뜨거워 햇살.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 방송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네, 두 번째 코너, 우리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죠. 음, 매주 한 컷의 눈을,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사진 한 컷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돌다리, 구리시, 유명한 시장 돌다리 시장, 전통시장 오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구리 돌다리 시장에서 구리 돌레길을, 그러니까 둘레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삼 코스와 사 코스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구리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소속 문화분과 김영희 분과장님과 회원님들이 구리 둘레길을 걸으며 구리를 찾는 분들과 구리 시민들에게 어, 예쁜 것을 소개하는 곳이에요. 삼 코스는 산호 나들목부터 시작해서 구리 체육공원, 그리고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왕숙천 생태습지, 구리 수자원 회수실 이렇게 있고요. 수자원 회수실은 아, 저거죠. 음, 구리타워예요. 그리고 사 코스는 구리타워에서 시작해서 강동대교, 한강시민공원, 구리 암사대교, 구리 대장간마을 이렇게 됩니다. 다음엔 일 코스와 사, 사 코스까지 완주하면 좋겠어요. 오늘 이번 주에는 삼, 사 코스만 다녔는데 그 삼 코스, 사 코스까지 하면 또 각종 특별한 혜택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들리는 말로는 그거 준대요. 예쁜 스카프. <laughs> 실크 스카프. 네, 멋쟁이만이 할 수 있는 거. 우리들은 삼 코스 스탬프 찍고, 어, 사 코스에서 스탬프 찍고 왔어요. 오늘은 구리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소속 문화분과 김영희 분과장님과 회원님들과 함께 걸으며 불을 간질거리는 봄바람과 키 작은 들꽃들과 이야기 나누며 걸어보았죠. 자전거길, 트레킹길, 그리고 걷기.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사람들, 그리고 힘차게 걷듯이 뛰는 사람들, 느리지만 빠른 걸음으로 걷는 사람들이 모두 자연과 잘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자연이 되어서 더없이 아름다운 구리 둘레길을 걸어보았습니다. 삼, 사 코스는 거의 왕숙천을 계속 걷는다고 보면 되겠더라고요. 예쁜 꽃을 만나면 함께 웃어도 주고 인사 나누며 카메라에다가 찰칵 담아도 보고 아름다운 풍경 속에 서서 기념사진도 찍고 구리 둘레길 아니면 볼 수 없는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걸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둘레길을 사진으로 담아왔거든요. 노래 들으면서 함께 볼게요. 구리시가 만든 노래 있죠? 돌다리 연가 같이 들으면서 볼게요.
돌다리 다리 다리 돌다리 다리 아리따운 그녀. 궁금궁 궁금해서 봐요 대엽 속의 그녀. 돌다리 다리 다리 신비한 다리 만나고 싶은 그녀. 둥둥둥 시계침을 타고 만나게 해주리. 윙윙윙윙 햇살이 좋은 날에 가요. 윙윙윙윙 어, 친절한 타임머신 타고서 처음에도 그 다음에도 또 놀라 놀란 그때에 어, 아름다운 눈으로 넌 빠져도 또 빠져도 wonder what a wonderful. 난 그대 때문에 그리 뷰티풀. 돌다리 다리 다리 돌다리 다리 아리따운 그녀. 돌다리 다리 다리 돌다리 다리 만나게 해주리. 윙윙윙윙 햇살이 좋은 날에 가요. 윙윙윙윙 어, 친절한 타임머신 타고서 처음에도 그 다음에도 또 놀라 놀란 그때에 어, 아름다운 눈으로 넌 빠져도 푹 빠져도 wonder what a wonderful. 난 그대 때문에 그리 뷰티풀. 처음에도 그 다음에도 또 놀라 놀란 그때에 오, 아름다운 눈으로 난 빠져도 못 빠져도 wonderful what a wonderful. 나는 그대 때문에 그리 뷰티풀. 어구리 우리 둘이 돌다리 둘이 아리따운 그녀. 어구리 우리 둘이 돌다리 둘이 아리따운 그녀. 어구리 우리 둘이 돌다리 둘이 아리따운 그녀. 돌돌돌 돌다리로 와요 아리따운 그녀.
네, 우리 왕수청과 함께 돌다리 연가를 들었습니다. 주말 여행 구리 돌다리 시장에서 창거리 준비해서 김밥 싸고 과일 사서 한 바퀴 돌면서 그 생태공원쯤에 시원한 나무 그늘도 있고요. 강동대교 아래에 또 시원한 그늘이 있습니다. 김밥 드셔가면서 함께 놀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문화분과장님 김, 문화, 어, 김영희님과 회원님들 모두 함께해서 행복했고요. 즐거웠습니다. 기회 되면 일 코스와 이 코스를 함께 또 걸어봤으면 하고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진행해 볼게요. 네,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코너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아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글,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까요? 음, 오늘도 애기똥풀에 남상화님 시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함께 볼게요. 제목, <laughs> 사진, 남상화.
넓은 마루판 위로 엎드려 있는 시, 큰 돌덩어리 위에 손수건 깔고 앉은 시, 플라스틱 둥그런 물소리와 함께한 시, 포도 복숭아 바구니 옆에 쪼그리고 앉은 시, 한 장의 시가 사진으로 찍힌다. 공기도 바람도 물소리도 덩달아 찍힌 사진 한 장. 네, 어떤 사진인가 했더니 포도덩굴 사진이네요. 음, 지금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포도가 아주 탐스럽게 둥글둥글 달려 연그러가고 있는 걸 찍었습니다. 예, 공기도 찍히고 바람도 찍히고 물소리도 덩달아 찍힌 사진. 아유, 네, 시, 시성이 대단하세요. <laughs> 남상아님은 구리 보이는 라디오 디제이로서도 명성을 날리시고 있죠. 입담 좋아, 말씀도 잘하고 언제나 씩씩한 남상아님 시도 입담이 아주 훌륭했어요. 내 앞에 앉은 소품들이 시가 되었고 오늘 이렇게 날개를 달았네요. 좋은 시 보내주신 남상아님 감사합니다. 늘 건강 먼저 챙기시며 행복하십시오. 음, 지속 가능 발전의 소속 문화분과 김영희 분과장님 신청곡이 있어요. 윤종신의 좋니 그리고 휘성의 가슴 시린 이야기 청해서 함께 듣겠습니다.
이제 괜찮니?
네, 가슴 시린 이야기 휘성이 불러줬고요. 네, 그전엔 윤종신의 좋니 <laughs> 함께 들었습니다. 남상은 디자이님, 음, 언제 시간 되면 밥 한번 먹읍시다. 어, 요즘 얼마나 바쁜지 볼 새가 없네, 볼 새가 없어. 아주 막 그냥. 네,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도 어리버리 디제이 이건숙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사장님들, 이용객 여러분, 그리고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함께 방송을 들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노력하고 멋진 모습 보이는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laughs> 구리 전통시장을 아껴주시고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마음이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베스트컷이 찰칵되는 날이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음악을 올려주신 정원준 피디님 감사하고요. 저는 이건숙이었습니다. 오늘의 끝곡은 최영수님의 신청곡이 왔어요. 정훈이의 꽃길 들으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